어, 저 거기서 일 안 해요. 안녕하세요. 치과교정과 전문의 안상수입니다. 어, 어떤 분이 블로그에 댓글을 하나 달아주셨어요. 원장님, 부평 우리 치과에서 일을 하세요? 치과 옮기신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아, 이게 무슨 말인가 라고 여쭤봤죠. 여쭤봤더니 치과의사 안상수라고, 어, 치과의사 안상수를 검색해서 병원에 가고 싶어서 찾아봤더니 치과가 두 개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가 라고 하고 저도 찾아봤습니다. 영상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네이버에 치과의사 안상수라고 치니까 부평 우리 치과 광고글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환자분들이 어, 원장님 만나려면 부평 우리 치과로 가야 되는지 라고 저희 여쭤봤던 거죠. 의료법에 보면은 일 인 일 개소라는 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한 명의 의사가 사업장을 여러 개를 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페이닥터로, 그러니까 근로자로 일을 하는 원장님들은 A치과, B치과에서 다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 개에서 할 수가 있는데 저처럼 개원을 하는 의사는 그 치과 하나에서만 진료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저희 치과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저 부평 우리 치과에서 일을 하면은 의료법을 위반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거죠. 근데 물론 치과의사 안상수가 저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찾아봤습니다. 구글에 치과의사 안상수가 저만 있나? 아닙니다. 그 연예인 서민정 씨 남편분도 미국 치과의사로 제가 들어서 알고 있는데 그분 이름이 안상수인가 봐요. 구글에 네이버에 치과의사 안상수 치니까 그분 얘기가 좀 나오더라고요. 이처럼 치과의사 안상수가 물론 저 하나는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처음에 개원을 하고 저도 광고를 할까 말까 하다가 치과에서 광고를 하는 것 중에 가장 많은 거는 가격으로 광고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임플란트 몇만 원, 교정 몇만 원 이렇게 광고하는 게 제일 많은데 저는 그거를 너무나 하기 싫었어요. 지금도 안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개원을 하고 처음에 한 일 년 반 정도를 광고를 했던 거는 치과의사 안상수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제가 광고를 했습니다.
그때 그렇게 광고한 이유는 결국 병원이라는 거는 의료진이 가장 중요하고 저는 저 자신을 브랜드화 시켜서 저를 좀 더 알리고 싶었기 때문에 광고를 치과의사 안상수라는 키워드로 계속 광고를 했었죠. 그래서 그 치과에서는 왜 나를 가져다가 제목에 쓰고 내용에 쓰고 광고에 이용을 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그 원장님이 직접 하-, 지시를 내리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 병원에는, 어, 광고를 집행하는 광고 대행 업체가 있을 것 같고, 그 광고 대행 업체가 인천 쪽에서 그 어떤 키워드가 가장 많이 검색이 될까를 쭉 list up을 하다 보니까 그 중에 치과의사 안상수라는 게 있었고, 그거를 아무 생각 없이 썼던 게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어, 제가 요즘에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를 하면서 제 치과를 많이 드러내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이게 광고처럼 보일 수도 있고, 사실 저도 이렇게 영상을 보고 블로그를 보고 멀리서 찾아오는 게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저는 그냥 단지 정보를 알리고 싶은 건데, 어, 어쨌든 그런 분들이 치과의사 안상수라는 걸 검색을 하고 오는데, 어, 혼돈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해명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치과의사 안상수로 검색을 하시고 다른 치과 가는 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 치과 입장에서도 되게 난처할 거예요. 치과의사 안상수, 안상수 원장님 찾으러 왔는데 어디 계세요? 라고 하면은 그 치과에서도 할 말이 없잖아요. 진료가 없어요. 오늘 일단 시작하시면 다음부터 안 원장님이 봐주실 거예요 라고 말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찾아보시는 분들이 혼돈이 생길 것 같아서 준비한 영상이고, 어, 그런 광고글은 조만간 내려가지 않을까 제 바람입니다. 이상 안상수였습니다.